김주환, 와이티엔 정치안보 전문기자 앵커 육, 십이 군사회담에서 합의한 유해 송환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유해를 북한으로부터 넘겨받기로 한 관이 넘어오고 있는데요. 김주환 와이티엔 정치안 보 전문기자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까 첫 소식으로 전해드리기는 했는데 미군 전사자 유해를 담은 빈관이 북측으로 전달되고 있다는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죠. 기자 저희는 빈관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주한미군이 좀 전에 기자들한테 공지문을 보냈어요. 그러니까 그 표현을 보면 나무로 된 임시 운송 케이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 사실상 관의 형태라고 되어 있었겠죠. 유해를 담을 수 있는 유해라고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이제 한국전쟁이 종결된 지가 오래되었기 때문에 이제 인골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런 부분을 예우를 갖춰서 담은 운송 케이스를 판문점을 통해서 북측의 한 백여 개 전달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주목해야 될 부분이 금속관을 자료 화면에서 지금 보신 형태로는 저 런 알루미늄 금속관을 용산 미군기지에서 오산 미군기지로 옮겼다. 개수는 한 백오십팔 개, 그러니까 답이 나온 거죠. 이백여 구라고 했는데 이번에 전 달받을 유해가 한 백오십팔 구 정도가 될 것이다라고 추정할 수 있는 조금 전에 미군 관계자들이 기자들한테 공지문을 통해서 드러났습니다. 어쨌든 한 늘 중으로 아마 좀 며칠 새에 계속 이런 유해를 담을 수 있는 함이라든가 관이 판문점을 통해서 북으로 전달되면 그건 북측 관계자들이 거기서 유해를 담아서 다시 운송하는 그런 순환 과정을 거칠 것 같습니다. 앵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을 통해서 유해 송환이 이루어질지 예측을 해본다. 면요, 기자 지금 자료 화면에 앞서 보여드렸습니다만 판문점을 통해 과거에 두 가지 방식이 있었어요. 사실은 미북 간 유해 발굴이 천구백팔십팔 년 태구 에서 양측 참사관 회의를 통해서 했는데 실제 유해 발굴 시장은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이뤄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화면 설명을 드리면 이천칠 년도 사월 당시 빌 리차드슨 뉴멕시코 주지사가 방북했을 때 판문점을 통해서 당시 유해 육구를 운송을 했던 방식이거든요. 저런 방식이 있었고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했을 때 미군 수송기가 북한을 들어가서 내구의 유해를 담아서 일본 도쿄 근처의 요코다 공군기지로 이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말씀드리면 두 가지 방식이죠. 육로 방식이 있고 공로인데 공로로는 수송 기라고 하늘길을 이용한 항공편을 이용한 방식인 건데 그런데 이번에 주목해 야 할 부분은 지금 미 언론을 통해서 나오는 걸 보면 한 이백여 구 이상이 될 것이다라고 하는데 이 많은 것을 지금 화면에 보이겠지만 의전을 전사자에 대한 예우를 갖추는 위전 행사를 해야 되는데 일구, 일구마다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지금 설명을 해드리면 나 무로 된 임시함이 북으로 전달됐으니까 판문점에서 받아서 북측으로 넘겨받으 면 주한미군이 이 함을 평택 미군 기지라든가 이런 데 캠프 험프리스에서 예우를 갖춰서 하와이 키컴 기지로 운송하지 않을까 판단할 수 있는 것이죠. 앵커 그러면 언급한 대로 지금 유해를 넘겨받는다면 그 다음 절차는? 기자 사실 우리나라도 대한민국도 동작동 국립묘지 유해 발굴 사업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전쟁 전사자들 유고를 디엔에이 검사를 해서 가족을 찾고 가족에게 후손들에게 인계하는 이런 절차를 받게 되죠. 역시 미국 역시 이런 부분을 되짚을 가능성이 있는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경험이 많고 가장 과학적 기술이 많은 나라가 바로 미국입니다. 미 국방부 산하의 전사 자 실종자 확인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디피에이에이라고 하는 부서인. 대 그러니까 유해감시, 검수를 하는 이 기구가 하와이에 있습니다. 하와 이에 있어서 이 차 대전이라든가 한국전쟁이라든가 베트남전쟁 이럴 때 미군 전사자들의 유해를 여기에서 디엔에이 검사를 했는데 한구, 한구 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일이 걸린답니다. 그래서 이천칠 년도에 마지막으로 유해가 송환되고 나서 아직 만약에 이뤄진다라고 하면 십일 년 만이 되겠죠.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문제는 과거에 북한이 좀 동물뼈를 유해로 해서 한 적이 있고 그래서 북미 관계가 굉장히 안 좋은 적이 있었고요. 사실 그 것이 전부 미군 전사자 유해라고 확인할 수가 없었죠. 한 육백여 구를 사실은 전달을 했는데 그중에 태국군 전사자도 있었고 영국군 유해 전사자도 있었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여하튼 신원이 확인된 것만 사백삼십여 구 되고 지금 중요한 것은 미국이 판단하기에는 한국전쟁 실종자 전사자 유해를 발굴을 못한 게 한 오천여 구가 북한 일대에 있는 것 같다. 그래. 서 이제 아무래도 하게 되면 이제 과거 한국전쟁 때 미군과의 격전이 치러 졌던 평안북도 구성군 일대 이런 형태가 되겠죠. 참고로 우리도 몇 년 전 작년에도 그렇고 한국전쟁 때 참전했던 중공군 있죠. 중국군 유해를 우리 국방부에서 유해 수습을 해서 인천공항을 통해서 중국에다가 전달했는데 이런 과정이 여러 가지 국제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선의의 뜻으로 표시되고 있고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야 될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앵커 말씀을 하신 것처럼 굉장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미군 전사자 유해 송환이 북미 간 비핵화 후속 협상의 청신호가 되겠다는 전망, 이것에 대해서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자 그렇죠. 지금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빈관이 라든가 오늘 며칠 사이에 전달이 되겠죠. 그럼 저렇게 되면 저것이 미국 고위 자가 없는 상태에서 판문점을 통해서 운송을 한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의 삼 차 방북 가능성이 다음 주쯤 이뤄지지 않겠느냐는 전망도 지금 이 문제, 유해 송환 관련해서 연결시켜볼 수 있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유해 송환을 위해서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가서 비핵화 후속 협상이 되는 거죠. 사실 유해 송환 부분은 북미 정상협상 사항에 나오는 겁니다. 나온 것 이거를 북한이 후속 조치를 이행했다는 측면이 되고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선의로 오늘 한미가 뭘 밝혔습니까? 케이맵이라고 해서 한미공동훈련을 한미해병대 공동훈련을 서스 펜스 유예시키겠다고 밝혔고 그 이전에 지난주에는 을지 프리덤 가디언 훈련도 했겠죠. 그러면 다시 역설적으로 공은 북에 넘어갔겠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했던 미사일 엔진 실험장 같은 걸 폐쇄 여부, 가시적인 조치가 이루어지고 나면 이것이 결국은 북미 비핵화 로드맵을 짜는 이른바 시간표를 짜는 데 있어서 청신호다. 그래서 그런 전망들이 우세하게 나오는 상황이. 조 앵커 아까 말을 하신 것처럼 공이 이제 북한으로 넘어갔다. 이런 표현 쓰셨는데 북한의 자발적 조치가 앞으로 비핵화 관련해서 굉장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마디 해주시죠. 기자 그렇죠. 사실 이십삼 년간 북한의 핵을 없애자 했는데 북한이 국제사회에 협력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온 거지 않습니까? 그 연장선상에서 보면 비핵화 이행 의지도 비핵화가 굉장히 힘들다, 어렵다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협조였죠. 이건 정말 작은 발걸음이지만 북한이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들의 이미지 개선할 필요가 있죠. 김정은 위원장이 정상 국가 지도자라고 했는데 후속 조치로서 유해 송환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러한 형태를 계속한다고 그러면 국제사회의 신뢰도가 높아지겠죠. 북한 믿을 수 있구나. 그러니까 이것이 선순환 구조를 통해서 개선이 되고 다행히 남북 관계도 봐서 최근에 장성급 군사회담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장 이십오 일 남북 통신선 개선을 위한 실무회담을 열기로 돼 있는데 이런 부분이 시 북한의 자발적 조치다. 그런데 북한식 표현이 재미있습니다. 주동적 조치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사 점 이칠 판문점 공동선언에도 들어가 있는 부분이 고요. 그러니까 북한 표현식으로 하면 주동적 조치가 되고 스스로 한다라는 것이고 우리로 표현하면 자발적 조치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북한의 이행 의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앵커 앞으로 좋은 그런 입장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김주환 와이티엔 정치안보 전문 기자와 함께 북미 관계에 대해서 짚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